유무선 겸용 탁상용 선풍기로 나왔는데요. 사실 무선 선풍기인데 이렇게 케이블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연결해서 사용하면 충전하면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유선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요즘에 이렇게 스퀘어로 나온 선풍기 유행이더라고요. 가격은 진짜 다이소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여기 연결해서 충전에 사용할 수 있고요. 각도를 마음대로 조절을 해서 탁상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편해요. 원하시는 각도에 따라서 각도를 조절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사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여기 버튼 하나로 풍량을 조절할 수 있어요. 특별하게 타이머나 회전 같은 건 안 되고 아주 기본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게 버튼을 누르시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작은 선풍기가 날개가 다섯 개나 돼요. 오엽 날개로 돌아가니까 생각보다 꽤 시원하더라고요. 완충을 하시면 최대 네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공간을 별로 차지하지 않아서 다른 어떤 선풍기보다 실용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곡선형 핀 후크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꼬꼬핀이거든요. 곡선으로 생겨가지고 물건을 걸기에 용이한 디자인으로 나왔더라고요. 이거랑 같이 벽걸이로 사용을 해볼 거고 활용도가 좋아서 가성비 진짜 괜찮은 제품이라 소개해드려요.
이거는 신발 타입으로 나온 거실화예요. 보시면 놀라울 정도로 굉장히 가볍거든요. 생각보다 푹신해요. 소재는 면이랑 마가 섞인 소재인데 마 소재가 생각보다 함유율이 높아서 소재에서도 시원함이 느껴져요. 사각거리는 소리 들리시죠? 디자인이 측면까지 올라와 있어서 옆부분을 감싸줘서 안정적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 원단이라서 통기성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름에도 막힌 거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이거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밑에 보시면 미끄럼 방지도 기본적으로는 되어 있어요. 컬러감도 그렇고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광 샤워 호스와 무광 샤워 헤드예요. 두 개 세트 제품은 아닌데 제가 세트로 맞춰서 구매를 했고요. 이 샤워 헤드는 굉장히 가벼워요. 제가 원래 사용했던 수전보다 훨씬 더 가벼웠고요. 이 살수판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사용하던 걸 리뷰를 하기 위해서 떼었기 때문에 이 물기가 있는데요. 미세노즐이기 때문에 수압이 생각보다 강력해요. 디자인도 심플해서 좋더라고요. 되게 슬림하게 생겼죠? 길이는 일 점 오 미터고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이에요. 대부분 이런 호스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이 틈새에 물때 엄청나게 끼죠. 이걸 청소하는데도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바꾸고 싶었던 첫 번째는 이 수압이 너무 약했고요. 모양도 예쁘지 않았지만 관리하기도 너무 어려워서 이 무광 샤워 호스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 호스 자체도 무광이고 틈이 없기 때문에 물때가 끼지 않아서 관리하기가 정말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세트로 맞춰서 사용하시면 미관상 보기에도 예쁘더라고요. 물이 샌다 하시면은 이렇게 동봉되어 있는 고무 패킹으로 연결을 시켜주면은 물도 새지 않고 수압도 정말 짱짱하게 잘 나와요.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고 만족도가 높아서 지금도 다이소에서 판매하는지 확인을 한 후에 리뷰를 해드려요.
이거는 많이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틈새 휴지통이에요. 직사각 모양으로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심플하게 어디든 놓으셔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휴지통인데요. 세로가 슬림하게 나와서 사이에 껴두고 사용을 하셔도 공간 활용하기에도 괜찮고요. 제 손보다 조금 큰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데 아이들 책상 위나 혹은 차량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유용한 휴지통이더라고요. 푸시 버튼을 누르면 뚜껑이 열리고 닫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뚜껑을 열면은 이 안에 봉투 고정 홀더가 들어있어요. 봉투 고정 홀더를 받쳐주는 디자인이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기본 비닐봉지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제가 넣어서 사용을 해보니까 이 봉투가 제일 잘 맞더라고요. 봉투 고정 홀더에 비닐봉지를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하시기 괜찮더라고요. 확실히 봉투 고정 홀더가 있으니까 이 안에 봉투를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바깥 부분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위생적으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외관도 깔끔하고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어서 가성비 진짜 괜찮아서 이것도 보이시면 꼭 구매하셔야 할 거예요. 한참 동안 안 나오다가 이번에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려봐요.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다이소에도 나온다는 거 아셨어요? 다른 브랜드에서 보는 것보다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다이소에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세 가지 사이즈를 해결할 수 있는데요. 홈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규격에 맞는 냄비나 프라이팬에 맞춰서 뚜껑을 덮을 수가 있어요. 이 작은 사이즈의 냄비 뚜껑에는 십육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까지 가능하고요. 큰 사이즈는 가장 작은 지름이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육 센티미터 세 가지 사이즈를 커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소재는 안에는 유리고요. 겉에는 실리콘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생적이에요. 이 뚜껑도 이렇게 분리가 돼서 분리세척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반영구적으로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괜찮더라고요. 냄비랑 프라이팬 합치면 적어도 대여섯 개씩 갖고 계시잖아요. 뚜껑도 그만큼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거추장스럽더라고요. 최대 내열 온도는 이백이십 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냄비 뚜껑으로는 활용하기가 괜찮을 거예요.
집에 이렇게 많은 냄비 뚜껑이 있었더라고요. 보관하기도 사실 힘들잖아요. 센티미터를 굳이 재지 않아도 얘랑 얘랑 이렇게 맞춰보고 두 개가 맞겠다 싶으면은 얘는 정리를 해도 괜찮겠더라고요. 이 뚜껑 두 개로 모든 게 해결이 돼서 주방이 조금 더 가벼워졌어요. 다이소에 인센스 스틱 세트가 나온 거 아셨어요? 무려 가격은 천 원이에요. 삼십 개의 스틱과 목재 홀더 두 가지 구성품이 들어있고요. 이 목재 홀더는 스틱을 꽂아서 재를 받아주는 역할을 해요. 향은 세 가지 향이 있어요. 프리지아, 우디, 바닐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바닐라 향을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를 태우자마자 달콤하고 포근한 바닐라 향이 은은하게 피어나더라고요. 사용하실 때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스틱 하나당 연소 시간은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더라고요. 작은 구멍에 스틱을 꽂아서 이렇게 연소를 시켜주면 돼요. 사실 이 가격에 이렇게 삼십 개 세트를 구매할 수 있는 거는 향도 생각보다 괜찮고 가성비 진짜 괜찮아서 소개를 시켜드려봐요. 냄새나는 음식 조리하고 난 다음에 인위적인 향 싫으신 분들은 이런 인센스 많이 태우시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기 정말 좋고요. 집안 공기를 한번 바꿔줄 때 그때도 사용하시기 좋더라고요. 목재 홀더라서 분위기도 내추럴한 느낌이 나서 오브제처럼 두셔도 손색이 없었어요. 밤에 심신의 안정이 필요하실 때 삼십 분 정도 켜두고 명상에 잠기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